아!
삼 편 시작.
아, 잠시만요.
자, 저번에 했었던 강의 더, 또 해볼게요. 이제 이어서입니다.
아, 잠시만. 나 아니다. 아직, 나 아니다. 아직 안 끝났어.
아니, 아니, 끝난 게 아니라 이 편에서 삼 편을 조절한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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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안 켰지?
아니, 켰어요.
켰다고?
네, 켰어요.
어, 왜 이래?
아,
오케이, 저도 일단, 아, 저 일단, 저 다시 영상 녹화.
영상 다시 놓을까? 아, 예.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유키와님이랑 이제 점프를 해볼 건데 벌써 삼 탄이에요.
네, 삼 탄입니다. 삼 탄.
저 지금 거의 다 끝날 것 같거든요?
맞아요. 이 사람은 지금까지 저 정도를 갔다 왔는데 엄청 힘들어.
이제 잠시만요. 이 편, 이제 한 오 편쯤에 끝냅시다.
네. 아니, 오, 아니, 이거 다 깨면 끝나는 거예요.
오늘 어쨌든 유치원이 저 강의해줄 거예요.
이거 다 끝나야 돼요. 끝나려면 다 끝내야 돼요.
아우,
이거 끝나려면. 이거.
유치원이 여기는 정말
여긴 피 채워야 돼요. 중간중간에.
어렵군요.
여긴 피 채워야 돼요. 그러다가 죽어요.
아, 죽었다.
피 채워야 돼요, 여기서.
무지성으로 하다 죽었다.
무지성으로 가지 말고 중간중간 피를 채우면서 가세요. 피가 없으면.
짜증나가지고 그랬어요.
여기서 피를 채우세요, 조금. 그리고 다시 갑시다.
아,
그리고 여기서 피.
아, 그냥 무지성으로 갔네.
피땡.
아, 무지성으로 가고 싶어.
무지성을 가면 죽습니다, 중간에.
어, 뭐야. 누가 저한테 친구 요청했는데 받아요? 거절할 거예요.
네, 거절하세요. <laughs> 왜냐하면 그런 사람 닉네임 나면 엄청 화나는 거예요.
아,
그럼 모자이크 많이 해.
나의 피가.
나의 피가 주황색이야.
아, 아, 잠시만요. 아, 자꾸 나한테 친구 요청을 하는 거야.
아, 진
내가 뭐 유튜버 같나? 아, 하지.
니 친구 맞잖아요.
저 신생 유튜버예요. 빨리 구독하세요.
아, 참고로 저도, 저 근데 사실상 말하자면 저도 구독해주세요, 솔직히.
자, 김멈춘.
저 참고로 이 년 했는데 삼십육 명인 겁니다.
오, 오, 맞아.
이 년이 삼십육이에요? 이 년.
아, 이 년이?
근데 이 년이 삼십육 명인 거예요. 가장 웃기네요.
어딘데요?
가장 웃기네. 일단 다 왔습니다, 저.
어. 아, 피 채워야겠다.
피트, 피트.
아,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스킵을 하겠습니다. 스킵! 다시 왔습니다. 아니, 이 사람 피가 엄청 깎였어요. 김멈춘님 지금 엄청 깎였어요. 엄청 깎여서 깎.
이건, 이건 김멈춘이 아닙니다.
아, 뭔데요?
춘먼김입니다.
충만기. <laughs> 충만기. 자, 언제 오세요? 혹시
이티예요. 어, 뭐야, 왜 나보고 먼저 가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지, 이 친구?
아니, 아니에요. 그냥 점프하면서, 점프하면서 피 채우는 거예요.
야, 이 녀석아, 너 먼저 가. 야, 그렇게 돌지 말고, 나 그럼 나도 돌아야지.
아니, 저 사람 그냥 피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피 채우려고. 피 채우려고 하는 걸 거예요, 아마.
채우는 운동, 오케이! 갑시다.
네, 갑시다.
이제 나머지는 회오리군요. 회오리는 제가 또 잘하죠. 회오리 전문 유튜버 김멈춘.
만약에 떡상을 하게 된다면은
삐.
제가
본명 밝히지 말라고요. 몇 번 말했습니까? 본명 밝히지 말라고요!
아 맞다, 윤키원님이지?
네. 소리 끊어버릴 거예요, 여기.
만약에 제가 떡상을 하게 되면은 윤키원님 제가 이제 제가 이거 홍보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잘라버릴 생각이 있습니다.
너무 아프면은
이 댄스 치세요. 너무 아프면.
어 너무 많은데?
너무 아프면 이 댄스 치세요. 이 댄스, 이 댄스, 이 댄스.
짠! 이 짠! 여기까지는 될 것 같아요.
저, 어머, 됐어.
에이씨.
에이. 자, 아무튼 다시 톡, 톡.
에이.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피 채워야 돼요, 여기. 알겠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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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피 채우세요, 여기. 피 채우세요.
야, 나머지는 진짜 지옥인데?
전 갈게요.
아, 저 일단 재설정은 안 되는구나. 아,
재설정하면 다시 가요, 저기로.
그냥 상남자답게 바로
근데 그거 안 될 텐데요. 거기에 죽을 텐데.
이거리.
비 채우기, 비 채우기, 비 채우기, 호! 비 채우기, 비 채우기, 비 채우기, 호!
아, 이 댄스
비 채우기, 비 채우기, 비 채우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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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대가인데?
안 되죠.
어?
오!
야, 마미!
우와. Oh my God!
왜 말이 없으세요?
아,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아, 저 이제 곧 노란색입니다. 피 노란색.
네, 곧, 곧, 곧 보세요.
노란색.
한번, 앞으로 갈 시련을 한번 봐보세요.
제 노란색 제가 바로 출발할게요.
앞으로 갈 시련.
그냥 지금 출발해도 될 것 같은데?
가세요.
노란색이죠?
하, 오케이!
어?
여기는?
이거, 이 큐파트. 이거 빨간색 한 바퀴시죠?
네. 다 보세요.
정말 징글징글하다.
정말 징글징글한 징글벨.
이거 한 바퀴인데요?
아니, 저 몰라요, 여기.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 엄마 때문에 엄청 뛸 뻔했거든요.
아니요. 너무 귀여워. 어, 와, 왜 안 돼? 이렇게 됐어.
엄청 뛸, 엄청 뛸 뻔해가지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버그가 걸리지, 너?
어디, 어디 계세요?
칠십이.
아, 아 거기, 아. 자, 이제, 이제, 곧, 이제 끝이 다 보입니다. 백사 스테이지가 마지막이죠.
네.
피 다 보인다. 갑시다. 이제 이거 아파트먼트. 아, 맞군요.
아니, 자꾸 윤키원이에요, 윤키원.
아, 윤치원이지. 윤치랑 진짜 비슷하다니까요. 발음이.
그냥 다 잘라버릴게요.
한국인 줄 알고 가겠죠? 야버려.
본명 밝히는 것들 싹 다 바꾸, 싹 다 끊어버릴게요.
야버려. 아, 고민 아니시잖아요.
응? 아니, 그거, 아니, 윤, 윤 땡땡이라고 하는 거.
이상한 소리를 하고. 아, 이거 눌러야 돼. 아, 이거 뭐 눌렀잖아. 아, 눌러, 오케이. 싫어. 어, 이거 너무.
음.
아, 잠시만요. 어, 지금 제가 어, 근데 먹고 왔어요.
음.
자, 다시 갑시다. 오케이. 제 멘탈 다시 잡고.
저, 저기 보이시죠?
얘는 갑시다.
저게 끝이에요. 저게 꽃.
어? 근데, 근데 이거 진짜 사 퍼센트 마무리 되죠?
네?
사 퍼센트 근데 왠지 이번에 사 편에서 마무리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맞긴 하네요. 지금 칠 분이거든요?
자, 아직 팔십이에요. 자, 이십, 이십사만 더 가면 된다고요.
지금, 지금, 지, 지금 칠 분 되었습니다.
오, 이제 갑자기, 오, 이제 갑자기, 근데, 근데 왜 갑자기 쉬워졌죠?
녹화한지?
왜 갑자기 잼못타, 잼못타 거죠?
모르죠? 아, 여긴 젠모타 그모타 타워 연습장이라니까요.
그래요?
응? 원래 타워 연습장이에요.
어? 키가.
<laughs> 오?
피 채우는 중이에요. 윤시원님 그런 찬스 저 처음 보네요.
응?
아니에요. 피 노란색.
노란색!
됐다. 안녕하세요.
피 잘해야 돼요. 피 관리 잘하시.
그냥 재설정 할게요, 일단. 피 채우게.
여기 가도 주황피가 되네요. 여기 가면.
오케이. 아, 근데, 어, 실수, 아, 실수했다.
점프해야 됩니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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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점프하면 최대한 맞지 않아.
탁.
점프하면 최대한 맞지 않아요.
오케이. 됐다, 이게?
아니, 가, 아니, 돼.
시원해 될것 같아요?
네, 네, 돼요, 돼요. 됐다고 했죠?
오케이.
일단 재설정하세요.
재설정할게요.
설정! 여기는 그냥 턱, 턱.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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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칙.
어, 어. 여기는,
어, 이거는 누가 봐도 잘못한 거죠? 잘못한 건가? 잘못한 건가? 아니, 왜 이렇게 넓지, 사거리가?
잘못한, 어, 피 채우겠습니다.
어, 이거 피 많이 난다.
피 채우겠습니다. 피가 진짜 많이 나네요. 주문.
아! 제 생각에 오,
야, 앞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솔직히 에바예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것 같아.
일단 스킵, 스킵!
아, 아!
됐습니다. 자, 오세요.
다시 같이 갑시다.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너무 쉽죠? 이제, 이제 슬슬 쉬워지는 단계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거 너무 쉬워요, 이제.
이게 아니고.
이제 쉬워요. 이거는 그거죠.
그건 저도 많이 해봤어요.
네. 아주 쉬운 일,
양파에서 많이 해봤거든요. 어, 이제, 그냥, 그냥, 아, 지금 이제 몇 분이에요?
구 분.
아, 구 분? 할까요? 이게 가능할까요, 이게?
가능하겠죠? 잘하면 가능하겠죠.
아, 구 분이라고? 이게?
지금 구 분이에요.
네.
참고로 지금 영상 구 분이에요.
네, 알고 있어요. 아, 너무 어렵다.
실제로는 지금 한 시간 걸린 것 같거든요. 띵대만.
<laughs> 음. 오케이.
띵대만 한 시간 걸린 것 같거든요. 이야.
자, 이제, 이제 슬슬 이제 끝날 때가 됐네요.
십 분 되었습니다.
근데 제 예상대로 이 오 편은 끝나네요.
십 분이,
아, 이거 오 편 될 것 같아.
지금 삼 편인데요?
오 편까지 이어질 것 같아.
삼 편인데요, 지금.
한 편이에요, 지금?
네, 삼 편이에요.
아, 규모타율이네? 아, 규모타율이 두 개다.
빨리 오세요.
얘 규모 두 개가 아니야?
저희 빨리 끝내야죠.
몇 개야, 규모타율이.
끝내, 빨리 끝내야죠.
어, 멘탈 나갔어요, 저. 그래서 한 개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멘탈. 지금 아홉, 아홉 스테이지 나왔습니다. 지금 여덟 스테이지 나왔어요.
어, 뭐야. 아, 규모타율이 많은 게 아니구나. 아.
완게 아니에요. 자, 오세요.
아, 나 왜 이래. 내 멘탈 왜, 아니, 나 갑자기 실력 왜 이래. 내 멘탈, 멘탈 잡아.
회오리에요, 이거 그냥.
내 멘탈 잡아. 빨리 촬영 끝내야지.
맞아요. 촬영 끝내고 퇴근을 하셔야죠. 여기 바로 앞에!
내 촬영 끝나고, 뭘까요?
바로 앞에! 그게 보이잖아요. 바로 앞에. 에? 안 보여요, 저거? 그거 보입니까? 안 보여요?
그 뭐가요? <laughs>
에? 빨리 오세요.
네.
지금 십일 분이에요. 십일 분. 사 분이, 사 편이 다 했을 수 있어요.
어, 왜 이래. 아, 십일 분. 아, 내 멘탈 잡아.
사 분 남았어요. 사 분.
내 멘탈 잡아. 원래라면 이미 깼잖아, 이거. 깰 수 있어. I can do it.
이거 빨리, 지금 이거 하면 거의 다 쉬운 거예요. 지금 이거.
아, 왜 이래. 아, 렉 걸렸어.
이거 아니면 대부분 다 쉬운 거예요. 빨리 오세요.
네.
이거 뒤가 다 쉬워요.
네.
회오리 세 개씩이랑 그런 거 빼면은 거의 한, 여기서, 여기서, 오케이!
네. 할 수 있어. I can do it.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기억나시죠? 회오리?
아, 아, 잠시만 멘탈 잡아.
세 개입니다. 빨리 하세요. 대부분 다 쉬운 거예요, 이거.
어, 여기 위험. 뭐지?
자,
말할 수 없는, 어, 와, 더 쉽다며요.
아, 자, 지금 십이 분 달려가고,
근데 왜 강의를 안 하는 거 같지?
아, 네, 강의해줄게요. 여기는, 여기 튀어나오고, 여기 걸치면 돼요.
그냥 강의하지 마세요. 오히려 안 보여요.
응.
아, 왜 이래, 이거. 아, 내 신경 뭐임?
십이 분입니다.
내 신경.
삼 분 전엔 이거 꺼져요. 이거 오 편으로 돌아옵니다. 사 편으로 돌아옵니다.
아, 사 편 에반데. 아!
오! 아, 아쉬워. 아깝습니다. 사, 아, 진짜 아깝습니다. 아, 너무 아까워요. 빨리 끝내고 싶은, 빨리 끝내고 싶습니다. 빨리 깹시다. 빨리 깹시다!
괜찮아요. 어차피 방학이라서 시간 많잖아. 어, 나 아직 나 됐는데 왜, 나, 나 왜 킬했지?
음, 잘하시고 있습니다. 제발. 여기서 깨면은 거의 다 쉬, 원크 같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좀 에바예요. 오른쪽 더 잘하는 거야.
그리고는, 어, 왼쪽 하세요.
아직.
왼쪽 되니까요. 왼쪽도 되니까요. 왼쪽 하세요.
아, 또 인다, 또.
왼...
아, 왜 이래.
자, 잠깐 여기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킵! 스킵 완료!
아, 저 일단 끌게요.
어, 다 끝났어요.
자, 저희 사 편 갑시다.
아니에요. 저 아직 안 껐어요.
아, 일로 오세요.
저 아직 안 껐어요.
다시 오세요. 뭐 하세요?
아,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사 편 끝!